안녕하세요. 1인 디지털 패션, 1인 창업을 위한 디지털 패션 수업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첫 주에 일단 코로나 상황을 보기 위해서 제가 그거를 했어요. 휴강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이 수업을 진행하나 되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수업이 15주차 정도 나올 텐데 처음에 5주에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포토샵하고 일러스트레이터를 가르쳐 달라는 청원이 많았어서 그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10주차에 3D 클로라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옷 입히는 거에 대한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첫 주차 수업에 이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라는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대충 그 전공을 보니까 대부분 컴공과 출신들이더라고요. 뭐 디지털 컨텐츠 학과 출신이든 어쨌든 페디과 출신이나 예술대 출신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까지 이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아는지 그걸 모르겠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다만 어떤 프로그램을 다루든지 간에 어느 정도 다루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항상 필요로 하는 그 종목이 포스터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PPT 만드는 거. 그 정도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걸 것 같아서 일단 이번 학기에는 포스터 만드는 걸 해보겠습니다. 이 포스터는 지난 6월에 제가 그 속해 있는 교회의 교수선교회를 위해서 만든 포스터예요. 그래서 이 포스터가 굉장히 간단한데 이거 정도만 여러분들이 만들어도 충분히 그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를 해서 새로운 파일을 여셔야 돼요. 그런데 새로운 파일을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 지금 나는 A4 용지하고 그 다음에 웹대형, US letter 이런 규격들이 있는데 지금 내가 만들고 있는 포스터는 이 밑에 깔려있는 이 까만 선이 제가 항상 사용하는 A4 용지의 크기고요. 얘는 지금 크기가 어떻게 되냐면 약 A3 용지의 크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A4 용지는 폭이 210, 지금 밀리미터로 돼 있는데 더 편하게 하려면 센티미터로 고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폭이 21cm에 그 다음에 길이가 29.7이 이제 A4 용지의 방향이라면요. 보통 A3는 <clears throat> 이 높이가 42고요. 다시 말해서 폭이 2배죠. 그 다음에 이 폭은 아까 29.7이었던 약 30cm죠. 그러니까 29.7에 폭을 가지고 있는 게 A3 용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A3 용지로 29.7인데 그냥 7mm 정도 흰색으로 남겨둔다고 치고 폭은 높이는 42cm 맞춰서 크기를 만들면 이 정도의 크기의 그 종이가 생깁니다. 여기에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어도비 일러스트레이션, 이 일러스트레이터를 위한 프로그램들은 여러분들이 흔히 쓰는 워드나 이런 프로그램이랑 굉장히 메뉴나 바가 비슷해요. 여기 보면 파일에 보면 기본적으로 새로 만들고 열고 뭐 최근 파일 열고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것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파일하고 편집에 이제 무엇이 있는가인데, 편집이나 파일은 뭐 저장을 하면서 제가 차차 설명하고요. 처음부터 이런 메뉴나 툴을 설명했더니 굉장히 지겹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설명하지 않고 곧장 작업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에 있는 이 툴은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 보면 선택 도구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이 선택 도구가 직접 선택 도구와 그 다음에 간접 선택 도구라는 게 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단축키를 되게 많이 쓰게 될 텐데, 일단 단축키 가장 많이 쓰이는 건 여러분 컨트롤 C 카피하는 거, 그 다음에 copy paste에 컨트롤 V 이런 거는 여러분 워드 쓰시면서도 많이 해봤을 겁니다. 일러스트레이터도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여기 도형 도구가 있는데 이 지금 현재 사각형 도구를 그리게 되면 이 안에 색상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 색상이 두 개가 되어 있는데 하나는 면의 색상, 하나는 라인의 색상이에요. 그래서 면의 색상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를 확대를 해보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인 값이 들어가 있는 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여기 라인에 파란색이 그려져 있죠. 지금 제가 확대를 했는데 확대도 그냥 클릭하면 확대가 되지만요. 또 드래그해서 클릭하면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그 면이 확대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파란 선이 보이잖아요. 이거는 선택돌로 해서 다른 데를 찍어주면 이 파란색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면을 다가가면 파란색이 나타나죠. 나타났다가 없어졌다가 나타났다가 없어졌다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선의 값을 없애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여기 가시면 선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 보면은 없어진 표시, 없음이죠. 하면 여기 얘가 선의 값이 없어지는데 지금 작업할 방향, 작업할 곳을 선택하지 않고 제가 없앴어요. 자, 이제 선택을 했습니다. 다시 선값을 가면 까만색이 들어가 있죠. 거기에 없음 클릭하면 방금까지 있었던 까만 선이 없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도형 제작을 할 때, 자, 원래로 돌아오는 거 돌아와 보겠습니다. 지금 돋보기 툴을 상태에서 눌러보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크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Alt 키를 누르게 되면 얘가 다시 축소판으로 가게 되고요. 그래서 방금 그렸던 사각형이 하나, 그 다음에 또다시 사각형을 또 더 그려볼게요. 그럼 또 다시 이제 돋보기 툴에서 다시 와서 이번에는 사각형을 눌러보면 원형 도구 있죠. 이 원형 도구를 해서 동그라미. 근데 똑같은 빨간색이에요. 재미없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파란색을 넣어서 지금은 라인에 파란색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라인 값은 여전히 없애주고 그 다음에 면 값을 다시 활성화시켜서 면 값에서 파란색을 찍어 볼게요. 자, 그럼 파란색 동그라미가 찍혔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다각형 도구에서 다각형 도구 하나 만들어서 지금 제가 이렇게 돌리고 있어요, 마우스를. 그래서 다각형 도구 만들어서 이번엔 노란색. 아, 초록이 찍혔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노란색에 가까운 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더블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가장 노란색이 이 위에 있어요. 그렇게 이렇게 하면 조금 그래도 연노란색으로 보이죠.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그 마전타나 CMYK로 여러분들이 색깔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옐로우를 100%를 넣고 다른 걸 제로를 넣게 되면 이렇게 옐로우가 나오죠. 그렇게 해서 가장 옐로우스러운 옐로우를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다시 다른 도형을 보게 되면 별 모양 도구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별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별 모양은 그려보게 되면 별 모양의 뭐라고 할까요? 크기도 여러 가지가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향도 이렇게 돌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별의 크기도 사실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거는 지금 칼라부터 먼저 바꿔보죠. 아까 했던 것처럼. 자, 그럼 좀 전에 옐로우 100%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초록으로 바꿨어요. 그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선택 툴로 하고 이 별의 색깔을 바꿔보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선택하고 바꾸고 선택하고 바꾸고 선택하고 바꾸고 이렇게 얼마든지 컬러를 바꿀 수 있겠죠. 노란색을 하나쯤 남겨놓을까 아니면 다른 걸로 다 칠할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즐겨보세요. 그러면 이 안에 여러 가지 그 도형 툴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선택 툴로 여러분이 만든 이 도형들을 크기를 늘리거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납작하게도 만들 수 있고 길쭉하게도 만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변형이 가능해요. 그렇게 해서 여기 있는 도형만으로도 여러 가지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먼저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시고 이 옆에 있는 그 툴들 중에 우리가 마지막까지 사용할 툴은 이 펜 툴이에요. 그러니까 이 펜 툴은 가장 어려운 거니까 제일 마지막에 사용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 붓 툴을 보시면 붓 툴 안에 여러 가지 이제 부틀이 있는데 이 부틀을 활성화를 시키게 되면 예를 들어서 그 어떤 정도의 부틀의 크기나 이런 걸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확인하라고 여러분이 부틀을 가지고 그림을 뭐 아무거나 그려보세요. 그러면 뭐 하트도 이렇게 그리고요. 지금 이제 마지막 했던 이 색깔로 지금 계속 돼 있죠. 그러면 그거를 원하시면 여러분